자, 오늘은 유튜브에서 구독자 수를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폰이죠. 네, 유튜브로 일단 먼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다음에 하단을 보시면요, 제일 오른쪽에 라이브러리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그러면 제일 위에, 제일 윗단, 제일 오른쪽 돋보기 오른쪽을 보시면 사진, 그림이 아니고 사진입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돋보기 옆이에요. 그러면 다음 창으로는 여기에 내 채널이 보이시죠? 다음 여기에 클릭하겠습니다. 내 채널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또 제일 위에 상단에 보면 점이 3개 보이시죠? 다시 돋보기 오른쪽입니다. 여기를 누를게요. 그러면 공유 설정, TV로 시청하기 등이 보이시죠? 여기 제일 위에 공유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에 왼쪽 링크 복사라는 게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폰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이었고요. 다음에는 노트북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노트북으로 들어와서 여기 유튜브를 클릭해 봅니다. 창을 좀 크게 할게요. 자, 그랬을 때 로그인을 먼저 해야 되겠죠? 여기 오른쪽 제일 상단에 보시면 여기 로그인이 보이시죠? 여기 로그인을 클릭하셔서 평소 때 본인의 그 구글 계정 비밀번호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비밀번호를 넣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로그인 한 상태에서요, 이런 창이 뜬답니다. 그랬을 때 제일 왼쪽 상단을 가볼까요? 여기 세 줄짜리가 보이시죠? 여기요. 여기를 클릭해 봅니다.
그리고 바로 내 채널을 클릭할게요. 자, 그랬을 때 바로 여기를 누르고 아까 My Channel, 내 채널을 누르니까 여기 동영상 관리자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Creator Studio랑 이렇게 쫙 왼쪽 편에 이렇게 뜨고 있죠? 여기에서 보시면 채널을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바로 여기에서 업로드 기본 설정, 그리고 브랜딩, 그리고 고급이라는 게 나올 거예요. 고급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맞춤 추천 채널에 내 채널을 다른 채널에 맞춤 추천 채널에 표시하도록 허용하는 거랑, 그리고 구독자 수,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와 그리고 채널 구독자 수 표시 안함이 나와 있죠? 저도 이렇게 이제 바꿔놓고, 그리고 이렇게 또 위로 올라가 보면 여기에 저장이 나오죠. 이걸 클릭하면 자, 여기에 대기 중이라면서 대기 중이 뜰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한 10분 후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바로 변경되는 게 아니라 10분 정도 후에 체크를 해보니까 확인해 드릴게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했으니 구독자 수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다시 유튜브로 들어가야 되겠죠. 유튜브 클릭할게요. 그리고 저의 채널인 LA 소연 뉴 패러다임을 이렇게 보시면 구독자 수가 보이지 않는 게 보이시죠? 나타나지 않습니다. <laughs>